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에요. 사랑아, 오늘 방에서 혼자 뭐 먹니? 인데요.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잖아요. 이럴 땐 비타민이 필요하죠. 제가 이럴 때는 자주 먹는 게 짜잔! 바로 레모나예요. 레모나가 아주 새콤달콤해서 맛있는데 레모나를 먹을 때마다 생각을 해봤어요. 레모나가 아이스크림으로 나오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사랑이 생각대로 진짜 레모나 아이스크림이 나왔습니다. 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이거 보세요. 진짜 레모나 아이스크림이에요. 근데 좀 망고 아이스크림 같죠? 근데 진짜 레모나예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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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모나 아이스크림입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우! 잠깐! 이러기 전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레모나를 좀 먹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비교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음, 음, 입에서 살살 녹는다. 역시 레모나는 새콤달콤해요. 음, 꿀맛 꿀맛. 음. 자, 이번에는 레모나 아이스크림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우, 우와, 우와, 똑같아! 여러분, 여기 노란 부분이 진짜 레모나 맛이에요. 정말이에요. 흰색 부분은 좀 달면서 노란 부분은 셔가지고 진짜 레모나처럼 새콤달콤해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저처럼 레모나를 <laughs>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먹어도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맛있다. 그런데 여러분, 이번에도 혼자 먹으면 안 되죠. 그래서 아빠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아빠! 아빠!
아유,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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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아. 아니, 사랑아, 너 방 안에서 혼자 뭐 먹니?
이거 뭐로 보여?
너 망고 아이스크림 아니야, 이거 망고 아이스크림.
무슨 소리야!
<laughs> 어? 근데 여러분, 이거 무슨 아이스크림이에요? 뭘 사랑이가 먹고 있죠, 혼자서 방에서 이렇게. 아, 이게 참 새콤달콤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알아챈 건가?
뭐야, 사랑아, 이거?
레몬 아이스크림!
뭐라고?
레몬 아이스크림!
여러분, 레모나 아이스크림이, 아유, 그런 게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사랑이가 또 거짓말하는 것 같아, 아빠한테.
그래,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인지 아닌지 먹어보세요.
진짜야? 진짜 레모나 아이스크림이야, 이게?
먹어보면 알아요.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어? 여기 하나 더 있네? 짜자자! 우와, 여러분, 이게 바로 레모나 아이스크림, 비타민씨가 풍부한 레모나 아이스크림. 아빠 이제 먹어볼게요.
우와, 대박! 여러분, 와, 아우, 새콤하고 달콤하고.
달콤.
이런 레모나 먹어봤죠? 진짜 똑같네. 와, 레모나 아이스크림 맞아요. 음,
그래서 아빠한테 준비해줬어. 짜잔!
요, 요, 요 레모나, 요 레모나 아이스크림. 우와, 이게 나왔다고? 대박이다, 대박이다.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걸 왜 사랑이 방 안에서 혼자 먹고 있었니 너 진짜? 와, 근데 진짜 그럼 레몬 한번 먹어볼게. 아빠도 가루로.
먹어봐.
음?
새콤달콤.
아우, 새콤달콤.
아빠, 그런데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음, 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잠깐만.
어.
머리 내 좀 써볼게.
음, 음.
생각했어!
아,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생각했어, 생각했어!
무슨 생각이야 또?
이 레모나를 레몬 아이스크림에 뿌려먹기!
어. 아니, 레모나 아이스크림에 레모나 가루를 뿌려 먹으라고요? 진짜? 그럼 아빠가 먹어봐야죠. 여러분, 여기 아이스크림 있죠? 여기다가 레모나 가루를 뿌려볼게요. 이렇게. 우와, 우와, 보여요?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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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루, 가루, 가루. 야, 야, 가루. 그러니까 레모나 가루와 레모나 아이스크림을 한꺼번에 먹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쵸? 와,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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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아빠 엄청 쉴 거야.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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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야, 보세요, 보세요. 짜자자잔, 딴따다.
모자, 어!
<laughs> 오. 먹어볼게요, 여러분.
반 이상은 흘린 것 같은데.
아우, 아우, 셔. 아우, 셔.
뭐 어떤 느낌이야?
어, 레모나지, 레모나지. 아우, 셔. 아, 신데도 맛있다. 와.
레모나 그렇게 안 셔.
응?
레모나 그렇게 안 셔.
너 가루랑 같이 한번 먹어볼래, 너도? <laughs> 일로 와봐. <laughs> 사랑이도 도전. 자, 들고 있어봐요. <laughs> 레모나 아이스크림에 어, 진짜 레모나 가루를 뿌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아빠 말 안 하길.
음. <laughs> 짜자자자.
안 돼.
<laughs> 어, 근데 너무 새콤달콤하고 너무 맛있네요, 여러분. 자, 여기다 조금만 뿌려줄게요.
조금만 뿌려줘.
사랑이 아이스크림에 레모나 가루를 좀 뿌립니다.
됐어, 그만.
뿌렸어, 뿌렸어. 쭉쭉쭉쭉. 스프 뿌리듯. 어, 뿌렸어요, 뿌렸어요. 야, 한번 먹어봐요. 사랑의 도전!
안 도전, 아빠 도전.
음, 맛있다.
위에는 내가 한번 도전해볼까?
음, 먹어봐요. 어때요? 어때요? 음, 맛있어요?
난 맛있기만 한데. 아!
새콤한 게 왔어요.
근데 되게 맛있다.
음, 여러분, 이게 지금 갓 나온 아이스크림이에요. 레모나 아이스크림. 어, 정말 새콤달콤한 게 샤베트처럼 너무 맛있어요. 그쵸?
어, 그래, 그래.
그치, 그치.
샤베트, 샤베트.
샤베트처럼. 음, 또 먹으니까 아빠 춤이 절로 나.
나도, 나도, 나도.
함께 아빠 춤이 절로 나.
젤로네.
의자 치우고
사랑이 춤, 아빠 춤, 같이 같이 춤, 같이 같이 춤.
레모나, 레모나.
레모나. 아빠, 우리가 레모나를 너무 춤이 저절로
어. 그러니까 레모나 댄스. 레모나 아이스크림, 레모나 아이스크림, 레모나 아이스크림,
레모나 아이스크림, 레모나.
우와, 너무 맛있다. 음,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레모나 아이스크림. 와, 여러분, 꼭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레모나 아이스크림 샀을 때 레모나도 준비해 두세요.
음. 어, 진짜 맛있어요. 사랑아, 이런 거 먹을 때 혼자 먹지 말고 아빠 좀 불러.
다음에도 내가 뭐 맛있는 거 먹을 때 아빠 부를게.
알았어요. 여러분, 아빠 다음에 만나요. 갈게요. 안녕. 진짜 맛있어요.
레모나 바이바이. 오, 여러분, 저희 아빠도 맛있다고 했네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먹어보길 바래요. 진짜 이거 먹으니까 비타민을 받잖아요. 그래서 진짜 침이 저절로 레모나 레모나 아이스크림 레모나 레모나 아이스크림 레모나
왜 혼자 춤을 춰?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이스크림이 떨어졌어. 레모나,
헤이 레모나 아이스크림 레모나.
여러분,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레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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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모나
레모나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는데요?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는데요?
음. 음.